안 잘걸 아직?
지금
뭐 없나?
아닌가?
지금 안 자면 고운 피부 다 무너진다고요.
<laughs>
바바바바바바바. <laughs>
<laughs>
이광현 은근 저런 거 좋아한단 말이야.
광자랄.
야, 근데 나 뭐야, 나 진짜 했어?
너를 나, 너, 너 합격.
나한테 직공 뭐야?
몰라, 그냥 잘못 들었나 보지 뭐.
아, 오로라 아니야?
뭐야, 안녕. 오케이, 아트록스 기싸움 이겼다.
야, 이씨. 나한테 풀 스펠을 박으시면은 <laughs> 미치셨어요?
너의, 너의 수분을 쫙 빼겠어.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 왜 나한테 그래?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밤.
해줘, 얘들아.
한 대 더!
평타 때릴 뻔.
이 고양이 이미 죽은 목숨인데? 여기다
아니, 뛰어.
잡아줘! 잡아줘!
나 야, 죽여라.
뛰어.
구워먹든 맘대로 해라. <laughs>
야옹이
야, 빨리 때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이동.
탱커네, 아칼리.
어? 나 왜 어수야?
그러니까 평타.
아이고.
뭐야, 로지가 평타였구나. 여기! 아까비.
로지.
시간인데 벌써?
와.
그리고 씨.
로지.
일로와.
로지.
코드라야? 왜 코드라야?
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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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
안 줘도 돼.
아니, 펜타를 왜 줘? 이건 씨발 사설인데.
기분이 좋잖아.
오, 좆될 뻔.
기분이가 좋아져요. 으아!
이렇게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아, 저 오로라 저거 약간 소리는 모르겠어.
이광현이 저거구나.
가지.
이광현이 유미구나. 어, 뭐야?
야미겠냐. 야미.
어, 뭐야.
어이. 왜 파기야?
야, 이렇게 보니까 개사기인데, 저거? 그냥?
니가 했을 때 3kill 11death 했잖아.
이거 근데 오로라는 사기가 맞았어.
개모다 때문에.
오로라 사기가 맞았어.
나도 사기.
근데 요즘에 내가 볼 때 저 새끼 훈련장에서 한 5시간 연습했어. 보면.
나 오늘 PC방에서 처음 해봤는데.
날먹이던데 진짜. 이돈이 문제다.
보자, 가자, 가자, 가자. 아니?
투명되면 개사기야.
이신이야, 두 명이야.
왜 앞에서 이러고 있으셨어요?
야, 나 궁 있어. 그냥 무조건 들어가.
근데 진짜 저거 이제 보니까 아칼리 쌉상위 호환인데 그냥.
무지승? 무지승?
개소리. 아칼리 상위원이 어떻게 돼 저거.
인신만 보면.
뭐 이게 뭐라 할 수 너의 수분을
아. 아.
아칼리.
빼버리겠어.
아칼리랑 아예 다르지 이게 어떻게 이렇게
내꺼.
밥이야,
혼자서 다 하는데? 원맨쇼.
정말.
혼자 1코나.
뭐지?
유미가 다 했다고 볼 수 있죠.
뭐지, 피드백 받아는 거 맞아?
다른 거는 제리잖아. 트타가 아니라 이건 다르지.
근데 왜 제리 안 했어? 제리가 훨씬.
그러니까. 아, 제리하라고 내가 바꿔줬는데.
아니 나 제가 제리 하는 줄 알고.
야, 혹시 선지호 상대로 제리하기 무서워서.
예?
아니 나 제가 아니. 아 이거 무슨 한 판 했는데 그거 뭐 바로 뭐 확 느냐.
영역전개, 영역전개.
여기.
아니야, 안돼.
아이, 무섭다.
자야.
아이.
너 구석템 많이 갈 거냐?
갈 거지.
그래, 그럼 딴 팀 향로 가려 했는데 향로 계속 가는 걸로 채워야겠다.
향로 가도 돼.
어떡하지?
야옹아. 어.
저거 무서워?
야옹이.
야, 뭔 딜이야?
오이.
아니.
맛있다 그냥 아주.
야옹이 형이야.
존망 존망 존망.
맛있죠. 마이.
야옹이 형이야.
아, 진짜
어디가 이 새끼야.
개 느끼하게 말하네 그냥. 야옹이 형이야.
어우. 오.
뭐야? 뭘 맞았는데?
아,
분명히
너프 좀 제발.
오이 기태카이.
어우 새끼 지랄 지랄 지랄.
왔어. 주인님이 왔다. 자야야. 됐다.
너무 센데?
캐리죠 그냥. 야옹이 형이야.
이들의 숙명이야 이거.
존나 좋아하는 야옹이 형.
일단 이게 나의 느낌.
야옹이 형이야. 아, 집합에서 포탑 존나 빨리 깨지.
아이고 씨발.
아트 형이야.
지명도 주저되나 이 녀석.
키가 생각보다 안 나네.
다 던진다.
뭐야.
널 최강 자야로 만들어주마 내가.
어이구.
뭐.
이거 뭐지?
아니 원딜은 태연 원딜은 사는 게 중요한데.
아니 알겠어.
지우 지우 지금 좀 엄청나게 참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지금.
아. 아 뭐 칼바람인데 진짜 이 새끼야 흑곰인 줄 아니야.
빠바밤 빠밤빰빰빰.
상혁 씨.
아이, 모르셨나?
상혁 씨 왜 자꾸 엉겨 붙으세요 자꾸. 내가 아니었네?
너겠냐?
아, 이게 왜 맞아? 아, 진짜.
아이지 이놈아.
빵빵.
계속해봐 현아.
아,
야, 우리 뭐 각개전투 해? 뭐 1대1 1대1 1대1을.
안돼.
아, 라보리가 있었다면
야오.
야옹이 형이야.
여기 이거.
뒤를 못 버텨 이거.
월요일에 모함 둘이.
우리 둘이?
뭐 못하게.
있어? 그런 게.
잠깐만.
알겠어.
<laughs> 뭐요?
제대로 준비했구만.
좋다. 공각 좋다.
아, 씨발, 잘못 눌렀네.
아, 씨발 자꾸 못 떠. 이거 뭐야 이거. 똑같은 프로그램.
해줘.
<laughs> 아,
아, 피 박아야 되나? 딜이 존나 말도 안 되네.
근데 16킬임 자야. 비상.
씨발, 왜 구워 줄게라면서 왜 돈 받아?
아,
아, 일단 돈을
돈 구워줄게.
안 하나 거 있어?
받아야 내가 그 자판기 마냥 움직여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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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야?
시급은 확실하게 받는 거지.
동전 보고 있어.
어, 내 오른팔이 그거야. 그 의수라서 돈 먹어야 움직여.
해가 우유서 아니야.
오.
<laughs>
에헤이.
오.
근데 왜 용하고 방학식 때 7교시 안
그러니까, 그 씨발, 어.
7교시야? 아 근데 용화고는 평소에 6교시 많이 하잖아.
아니야, 피읍할 것 좀 주세요!
4교시 많이 하잖아 평소에 그냥.
아, 평소에 개말이 줄여 쟤.
그래.
그러니까
먹고 청산이야 야.
그래.
그러니까 친구 보면은 뭐냐 7교시 학교 끝났다 이러면은 쟤 뭐냐 4교시인데 하고 집에 있고 그런다니까.
혹시 그거 뭐였더라? 그 아줌마들이 파업이잖아.
용화고 친구들.
우린 왜 안 했냐 그때
<laughs>
몇 번
고1 때.
아 맞아.
파업 뛰면은 그냥 그 샌드위치 지어주면서 4교시에 집 가라고 해.
우리 아줌마들은 우리 솔직히 파업해야 되는 거 온 거야.
나도
<laughs>
야 우리 고1 아줌매들 우리 고1 때 아줌매들 왜 파업 안 했냐 씨발년들 이거.
그러니까 솔직히 파업해야.
나도 그냥 전남친 샌드위치 먹으면서 학교 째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전남친은 좋지.
밥 족같이 만들어줬던 그 아줌매들은 왜 안 하고.
빵! 빵! 평타! 아! <laughs>
안 된다.
편하구만.
내 생각에 그 건새우 만든 새끼는 파업이 아니라 그냥 해고시켜.
나 아직도 그 통새우 튀김을 잊지 못해.
그러니까 대가리 붙어
대가리 달려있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가리 달려있는 그 이상한 매운 소스 개 조금 주고 개 느끼한 그
된장국에 들어있는
아,
새우튀김 그거.
아니 새우를 튀긴 게 아니라 건새우를 튀겼어 씨발년들이.
아니 그거 아니 그 된장국에 들어있는 그 건새우 있잖아. 그 맛이 나. 그 더 커다란 새우에서.
<laughs> 그걸 튀겨서 담아주니까 씨발. 아 진짜 아 머리가 아찔해져가지고.
근데 진짜 그때가 내가 거의 급식 뭐냐 안 먹은 거에 시초였어 그게. 어 너무 아프다.
아니 안 먹을 수
어, 너무 아프다.
어, 무빙 봐라.
민지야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때리고 갈게.
안
오케이. 어 왜 그래 왜 그래.
개가이.
지옥으로 갔어.
어, 왜 없어졌어? <laughs>
야, 어.
료이 기타니카이. 아이 뭐야 저거. 녹아버리네 그냥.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야옹이 야옹이 야옹이.
고양아, 새주인이다, 새주인.
<laughs> 안 씨발.
고양아! 됐어, 씨발, 너 그냥 버릴 거야.
아, 잠깐만!
어이구, 어이구.
<laughs> 야옹이 형이야.
날 버리지 말아줘.
나
아,
오?
형이야. 버려.
야옹이 형이야.
야, 뭐 버려, 설마.
야, 이 녀석아.
아, 300은 부족한데. 지금 어차피
이게 왜?
오케이, 죽여라.
나한테 오지 마.
죽여주세요. 아이, 씨발, 이 새끼들.
야, 왜 데미지가 안 들어가, 이,
양양 같이 죽자.
아니 저 기생충 아니야 저 정도면.
죽지 마.
<laughs>
야, 빨리.
야옹이 형이야.
아니, 기생충이라니.
어이 뭐야 이 새끼.
말이 심하시네.
슉.
병신.
야옹이 형이야.
오 씨발.
귀엽다.
게임인지
아, 혓바닥 떼인 거 존나 아파.
아,
나 아직도 안 나왔어.
아,
뭐가 안 나?
내 강심.
아니, 뭐였지? 냉면집 갔다가 육수 먹었는데 혀대였어.
아,
<laughs>
냉면 육수 먹었는데 혀대였다고?
아니,
도대체 뭘 나왔는데?
아니,
그런데 뭐가 이상한데 말이?
한남이 설명.
아, 왜 나 때문이야.
냉 냉면 육수를 먹었는데 어떻게 해가 돼요?
아니, 그 뜨거운 물 있잖아, 그거.
아이, 씨발, 아트!
온육수.
여의고.
야, 나, 야, 너 배 괜찮아? 나 집 와서 지금 미치는 줄 알았어, 지금.
빨지?
아니.
아, 나 지금 존나 배고픈데. <laughs>
<laughs> 너가 돼지다, 임마.
왜?
진짜.
아니, 저 새끼들 뭐였더라?
돼지련.
빨리
PC방에서 학교에서 나눠준 빵 처먹고, 그 다음에 <laughs> 돈가스 처먹고, 베라 처먹고, <laughs> 냉면 처먹었어.
햄버거 처먹고, 냉- 냉모밀 처먹고, <laughs> 알밥 먹고.
에이씨, 도망가.
아 근데 PC방에서 나만 외롭게 혼자 앉아있어갖고 되게
야, 조용히 해.
아,
뻘쭘했어.
야, 나는 씨발 옆에서 누가 쌍욕 박았다니까. 손영길이 물 뿌리고 와서.
내가, 신현미 물 안 뿌렸어?
씨발 친구 막 물 뿌리고.
물이 없었어. 근데 나 손 닦,
아니 그 화장실 갔다 온 다음에 물 남은 거 나한테 뿌렸는데 옆자리 손님
어, 현민이 아니야? 그거 나야.
개소리야.
어? 아니, 현민이 그때 화장실 안 갔었어.
갔었는데.
아, 그래?
아 그래서 그때 야 봤어 얼굴에 애당초 씨발 내가 보고
현민이 뭐라 했는데 억울하다고?
그때 나랑 은민이 화장실 갔는데 네가 들어오면서 둘이 뭐해 이랬잖아.
그렇게 코 큰 사람이 한 명밖에 없긴 해.
<laughs> 미친놈.
어이가 없어가지고 나한테 막 욕하길래.
나도 강심. 아, 강심. 아, 진짜.
상렬비 개못하시네.
아,
맞짱까, 맞짱까. 야, 이 새끼 그냥 수분 빼버려. 야, 너한테 힐 안 줘.
유미 진짜.
뭐야, 이 새끼 무덤꽃 왜 갔냐? 사이드.
왜?
아니야?
할미꽃이라 해야지, 마.
어이구. 어이구.
해리.
뭐야, 뭐야.
형이야.
어이구.
형 반응 형 멋지지?
약간 그 차량 습격하려다가 총 맞고 죽은 거야.
바꿈.
<laughs> 말을 씨발.
와우.
피가. 야, 피가 안 까이는데?
계약한데? 저 뭐야? 자야가 떴다는 거야? 뭘?
어이구.
아이 그러면 하나 이 새끼 30킬이잖아. 지금. <laughs> 야야야야.
두영 생존의 달인.
좋은데, 김에? 어때?
아니 진짜 너 피부 왜 그러니?
맛있네.
맛있지?
나랑
아저씨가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아. 아!
말을 좀 아껴야겠다.
아저씨 표현이 왜 그래?
형 뭔데?
여기서 뭐해? 아! 아이!
태연아 빨리 와.
가라 할미꽃. 어이 어이.
야, 이번에야말로 자야를 잡을 수 있는 기회다.
와.
아닌 것 같다.
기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내가 굳건하게 있는데.
기생충년 저거.
야, 씨발.
와우.
뭔가 한 번 더 있지롱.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야 이게 원딜이야 이게 원딜.
저게 이제 저게 이제 치속이 아닌 거잖아.
속이 아니지.
국공이지.
이발.
무식한 놈아.
싫어, 가지마.
어.
일단 슈퍼미니언에 궁 써라.
어, 가지마.
우리 스타도 쓸만한데 텐니 근데?
근데 그래서 두 명 다 구해?
우와. 아마요.
죽였네. 나 싸우다 죽겠어. 어쩔래? 어쩔래?
잡아야 돼! 안 돼! 내 공 초기화 됐어!
그래, 난 등을 보이지 않았다.
풀템이요.
야!
우리 팀 아트록스 아니?
뭐라 너.
에이.
야, 같이 가.
이기겠는데?
아, 진짜 아트 개역겹다. 씨, 저게 뭐야, 진짜.
야, 자야, 10초만 기다려봐.
안녕하세요.
너 나 없으면 못하잖아.
보여줘? 보여줄게.
그래.
빨 들어와. 이 새끼들.
개새끼들아 다 들어와.
야, 쟤 풀템임 조심해서 때리셈.
아, 우리 네 명이 다 같이 산다.
쟤 풀 없음. 쉴드는 꼭 돌고 <laughs> 궁 있음.
다, 이거 다 말해주는데?
들어오라고.
풀 없음. 궁 쉴드 있음. 궁 쉴드. 근데 좀 못 잡을 텐데 저 풀템이라서.
기다려 임마 기다려.
피해별로 유지력도 말한데.
야 우리 왜 집 다 뚫렸냐? 민둥산 됐는데.
아 잠깐만.
아야야.
이거 타야겠다.
깔끔하게 나 진짜.
들어와 말뚝딜 해줄게.
야 유미 안 때릴 테니까 내려 임마. 유미 내려. 아이
와우.
들어와.
내리라니까 붙어 쓰고 앉았네 저거.
들어와.
내려드립이냐.
야옹이 형이야.
야, 씨.
들어와 말뚝딜 할게.
<laughs> 아, 진짜. 우리 팀 뭐해?
야, 분당 2kill이야, 분당 2kill.
야, 개쩌는데?
야옹이 형 존나 좋아하네. 씨.
<laughs>